완벽해. 셰리 저거 여기가 꿀단지방이구나.
열혈사제 시즌2의 9화가 다가오면서 드라마는 충격적인 반전과 새로운 에피소드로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 마지막 장면에서 드러난 예상치 못한 상황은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박경선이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으로 시작된 이번 에피소드는 김 계장의 행동에 숨겨진 의도가 있음을 암시하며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충격적인 전기 충격기 공격의 여파로 보이는 박경선의 상태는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 뒤에는 더 깊은 진실이 숨겨져 있는 듯합니다. 김 계장의 캐릭터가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김 계장이 단순히 남두원의 충실한 부하가 아니라 더 복잡한 배경을 가진 인물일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시청자들의 호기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김 계장은 사실 남두원 조직 내 오랜 침투자인 동시에 벨라또와도 연관된 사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벨라또의 지시에 따라 남두원의 조직 내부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으며 이 과정에서 남두원을 견제하고 부산을 지키려는 벨라토의 의도에 충실했을 것입니다. 김 계장이 비밀리에 보관하고 있는 USB는 이 드라마의 핵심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USB에는 남두원의 조직과 벨라또의 연결고리를 드러낼 중요한 증거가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 USB는 김 계장의 사명을 증명할 결정적인 단서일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어떻게 활용될지 그리고 누구의 손에 들어가게 될지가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박경선의 기억 상실 설정은 새로운 갈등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박경선은 전기 충격으로 인해 일부 기억을 잃은 상태로 깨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경선의 회복 과정에서 남두원의 또 다른 음모를 발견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박경선의 기억 상실은 남두원의 허점을 드러내고 벨라또의 숨겨진 계획을 연결하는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해일의 상황도 주목할 만합니다. 다발성 경화증의 악화로 신체적 제약이 커지고 있지만 정의를 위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김해일은 이웅석 교장과 협력하여 부산에서 벌어지는 김홍식 조직의 범죄를 막아내려 할 것입니다. 또한 벨라또와 관련된 사제들을 통해 추가적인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해일의 정의로운 싸움에 강력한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국정원 선배 정석희의 생사를 건 협박 상황에서 김해일은 물러서지 않고 김홍식의 약점을 파고들며 상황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김해일의 강인한 의지와 정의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남두원의 캐릭터도 흥미로운 변화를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홍식의 만행을 눈감으며 자신의 입지를 강화해왔지만 이제는 김홍식이 가진 권력과 잔혹함에 의해 점점 더 궁지에 몰리게 될 것입니다. 김홍식은 점점 더 위험한 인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조직 내 반란을 철저히 진압하며 점점 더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김홍식은 남두원을 의심하고 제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며 USB에 담긴 자신의 범죄 기록이 세상에 드러날까 두려워 더욱 예민해질 것입니다. 이웅석 교장은 이번 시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교황청 소속의 고위 사제로서 벨라또와 부산 지역교회 간의 연결고리를 맡고 있습니다. 이웅석 교장은 남두원 조직의 확장을 저지하고 부산에서 벌어지는 비리를 근절하기 위해 김해일과 함께 협력할 것입니다. 김해일에게 중요한 신뢰를 제공하는 동료로 자리 잡을 것이며 두 사람이 함께 교황청으로부터 추가적인 지지를 끌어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벨라또의 진짜 의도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벨라또는 단순히 부산 지역의 조직 비리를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범죄 조직의 일부를 정리하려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 계장이 벨라또의 사명을 통해 USB를 국정원과 연계하려 한다면 김홍식과 남두원의 몰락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김홍식 조직 내 분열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남두원은 김홍식과 조직원들을 의심하며 극단적인 배신과 음모를 준비할 것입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은 조직의 붕괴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USB의 역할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김 계장이 가지고 있는 USB에는 김홍식 조직과 글로벌 범죄 네트워크의 연결고리를 밝힐 증거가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자료는 국정원 선배 정석희의 생환을 결정짓는 중요한 협상 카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USB의 내용이 어떻게 활용될지 그리고 누구의 손에 들어가게 될지가 앞으로의 스토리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남두원과 김홍식의 대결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남두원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김홍식을 배신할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부산의 조직 구조에 대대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는 드라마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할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벨라또의 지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웅석 교장은 벨라또로부터 추가적인 사제들과 자원을 불러들여 부산에서 벌어지는 남두원 조직의 악행을 근절하려 할 것입니다. 이는 김해일과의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여러 가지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김 계장이 숨기고 있는 USB의 내용은 무엇일지, 이웅석 교장이 벨라또의 지원을 통해 부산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박경선이 상실한 기억은 김홍식 조직과 어떻게 연결될지, 그리고 남두원과 김홍식의 대립은 어떻게 전개될지 등 다양한 의문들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김해일과 이웅석 교장의 협력, 벨라또의 숨겨진 계획, 남두원과 김홍식 간의 갈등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강화시켜 긴장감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대립과 연합, 그리고 숨겨진 진실의 폭로로 드라마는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입니다. 열혈사제 시즌2의 9화는 이처럼 다양한 인물들의 갈등과 미스터리를 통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해일의 정의로운 싸움, 김 계장의 숨겨진 정체, 박경선의 기억 상실, 남두원과 김홍식의 대립, 이웅석 교장의 역할, 그리고 벨라토의 진짜 의도 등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들이 어떻게 풀려나갈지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